자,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자, 아래와 같습니다. 그런데 이 함수를 x축에 대해서 어, 대칭 이동하고 y축으로 십만큼 평행 이동한 지 마이너스 육의 값을 찾는 문제. 자, 일단 에프엑스의 정의역은, 자, 이게 에프엑스니까, 자, 정의역은 이 점들의 x좌표입니다. 자, x좌표들은 전부 이보다 작은 점들에 있습니다. 그래서 x bar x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치역은, 자, 이 점들의 y는요, 마이너스 일보다 전부 아래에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그러면 이 그래프가 지나는 점을 이용한다고 했으니까, 자, 이렇게 어, 무리함수의 그 꼬리점이라고 해야 되나요? 자, 이 꼬리점을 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을 때, 자, 이것을 지나는 점을 이용해서 에이비씨 값을 먼저 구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영이 되는 x값, 사 빼기 b, 루트 안에 있는 어, 값이 영이 되는 x값에서 이 꼬리점의 x좌표가 결정이 되죠. 그래서 어, 여기에다가 이를 집어넣었을 때, 즉 사 마이너스 이비가 영이 되는 b가 이, 이입니다. 그래서 일단 b는 결정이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이제 여기에 b를 넣고 y는 a 루트 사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어, 여기에 이를 넣었을 때 이제 루트 안에는 영이 돼서 y 값은 c가 돼요. 그러니까 어, 이 c인데 여기서 이, 얼마냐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, c도 역시 결정이 됩니다. 마이너스 일이죠. 어, 얘는 이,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점, 그 뜻은 어, c는 마이너스 일이다. 자, 그러면 지금 어, 우리가 마이너스 일까지 결정이 됐으니까 자, 이렇게 볼 수가 있다. 그래서 어, 정의역은 x가 일단 이보다 작거나 같죠. 즉, 요 안에 있는 식이 요 안에 있는 식이 일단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므로 x는 이보다 작거나 같게 잘 그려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지금 루트 앞에 있는 이 a 값만 결정되면 어쨌든 어, 마이너스 일, 이거는 이제 여기 꼬리에 해당하는 점이니까. 자, 그러면 지나는 한 점 어디에 있나요? 네, 여기에도 있죠. 자, 여기 마이너스 오가 그냥 나온 수가 아니죠. 자, 이 점은 영, 마이너스 오를 지나는 점입니다. 자, 그래서 어, 여기다가 함수식을 대입하는 거죠. 그러면 y 자리에 마이너스 오를 대입하고, 자, x 자리에 영을 대입하면 루트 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루트 사는 이니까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오가 되는 a 값은 어, 넘기면 플러스 일이 되면서 마이너스 사. 따라서 a 값이 결정이 됩니다. 자, a는 마이너스 이. 자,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제 결정이 됐어요. 에프엑스는 a 자리에 마이너스를 넣고 자, b 자리에 이를 넣고 그 다음에 c 자리에 마이너스를 넣어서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이 함수를 x축에 대칭 이동을 시키면 어떻게 되느냐? 자, x축의 대칭 이동이라는 것은 어, 무슨 점의 좌표가 바뀝니까? y점의 부호가 바뀝니다. 그래서 어, y의 이게 지금 y죠. 자, 이 y를 뭐로 바꿔줘야 돼요? 마이너스 y로 바꾸기만 하면 이게 x축 대칭이에요. 자, 그런데 어, 이것을 다시 y축 방향으로 십만큼 평행 이동을 합니다. 자, 그럼 일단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y는 자, 마이너스를 다 떼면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서 이렇게 되는데 얘를 다시 y축으로 십만큼 평행 이동하면 위로 다 같이 올리니까 자, 이 y 값에다가 플러스 일에다가 십을 더해야 됩니다. 그러면 십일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자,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g 마이너스 육. 자, 여기가 g함수죠. 자, 여기다가 x에다가 g 마이너스 x에다가 마이너스 육을 넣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자, x에 마이너스 육을 넣으면 어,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십이. 그러면 플러스 십육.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일. 그러면 루트 십육은 사니까 팔 더하기 십일에서 정답은 십구가 되겠습니다. 십구.